고향의 자랑 손빈아, 기부 후 하동군수의 깜짝 제안 받았다. 하동을 가로지르는 섬진강 물결은 언제나 잔잔했지만 9월 29일 그 물결은 전혀 다른 빛으로 반짝였다. 생애 첫 고향 사랑 기부에 나선 트로트 신성 손빈아와 그의 팬덤 빛나는 별이 무려 650만 원을 군민에게 내어놓았고, 여기에 청학동 국악자매 김다현 진소리가 500만 원을 더하며 총 150만 원의 뜨거운 온기가 공설운동장을 가득 채웠다. 관중석을 뒤흔든 것은 고음도 화려한 조명도 아니었다. 가수와 팬이 함께 쌓아올린 나눔의 화음이었고 그 화음이 하동군수 하승철의 가슴에 번개처럼 꽂혔다. 손빈아가 마지막 곡 하늘길을 마치자마자 객석에는 믿기 어려운 정적이 흘렀다. 그 정적은 곧 거대한 숨소리로 변했고 숨소리는 함성으로 뒤바뀌었다. 스포트라이트가 무대 위 손빈아를 비추는 순간 그의 눈가에는 땀인지 눈물인지 모를 반짝임이 번뜩였다. 그는 마이크를 잡은 채로 관중석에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했다. 제 노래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됐다면 이 기부는 제 마음을 돌려드리는 첫걸음입니다. 그 한마디에 운동장은 다시 한번 뛰어올랐다. 장내를 울리는 박수 소리는 어쩌면 하동들녘의 가을바람보다 더 세차게 귀를 때렸다. 그러나 진짜 이야기는 그 다음이었다. 공연이 끝나고 무대 뒤편 임시 대기실 천막으로 손빈아가 들어오자마자 하승철 군수가 숨 돌릴 틈도 없이 그를 찾아왔다. 군수의 얼굴엔 군민을 대신한 깊은 감동이 파도처럼 밀려 있었다. 손빈아 씨, 오늘 하동군에 전한 선물이 단지 금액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걸 아십니까? 이 순간 우리 군민들의 마음에는 다시 일어설 힘이 생겼습니다. 말끝을 흐린 군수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손빈아의 두 손을 움켜잡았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제안이 있습니다. 하동군 홍보대사를 넘어 우리 군의 청년 문화 아이콘으로 공식명예 군민이 되어주시겠습니까? 순간 대기실 공기가 멈춘 듯 얼어붙었다. 스태프들은 숨을 삼켰고 팬클럽 운영진은 믿을 수 없다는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봤다. 손빈아는 잠시 말이 없었다. 누구도 예상 못한 초청이었다. 단 몇 분 전까지 그는 고향을 위한 주인공이었지만 이 제안은 그를 고향의 얼굴로 격상시켰다. 기부가 만든 파장은 관객의 감동을 넘어 행정과 지역 문화를 뒤흔드는 지진이 된 셈이었다. 손빈아는 마이크가 아닌 자신의 심장을 꽉 움켜쥔 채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다. 군수님, 저 같은 신인 가수에게 너무 큰 영광입니다. 제가 감히 말을 잇지 못하던 그는 운동장에서 흘러나오던 함성, 팬들이 흔들던 깃발, 그리고 기부액을 전하던 그 손길들을 떠올렸다. 그러나 제가 받은 사랑과 응원이 모두 고향에서 시작됐다는 것을 안다면 이 영광을 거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동의 명예 군민이라니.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 순간 터져나온 환호성은 대기실 천막을 뚫고 하늘까지 울려 퍼졌다. 프로젝터에서 꺼진 조명 빛마저 그의 눈물에 반사되며 별처럼 반짝였다. 이 깜짝 제안의 배경에는 군수가 직접 써내려간 하동 청년 문화 프로젝트가 있다. 이 프로젝트는 산불 수해로 상처받은 군민들을 문화의 울타리로 다시 품고자 기획됐다.
군수는 손빈아가 가진 선한 영향력을 청년 세대와 전통문화를 잇는 가교로 삼고 싶었다. 손빈아의 트로트는 현대와 전통을 동시에 품었다. 그 목소리는 하동이 자랑하는 섬진강 물결 같고 산책길에 불어오는 봄바람 같다. 이런 목소리가 군민의 마음을 치유할 줄 나는 믿는다. 라고 그는 말했다. 이 소식은 삽시간에 SNS를 타고 번졌다. 지역 언론은 트로트 스타의 기부가 행정혁신을 촉발했다라며 대서특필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손빈아 효과라는 해시태그가 불을 뿜었다. 팬들은 스타와 고향의 아름다운 콜라보라며 감동을 나눴고 전국 각지의 지자체에서도 고향사랑기부제 스타 홍보대사 아이디어가 급속도로 퍼져나갔다. 한 지방자치 전문가는 이번 사례로 지자체가 스타의 팬덤을 단순 소비가 아닌 지역 상생으로 전환시키는 길이 열렸다고 분석했다. 그러나 손빈아는 화려한 타이틀보다 더 큰 책임감을 품었다. 명예 군민 선서를 앞둔 그날, 그는 새벽부터 악양면 초등학교를 찾았다. 운동장 한편에서 푸른색 바람개비를 돌리던 어린이들이 그를 보고 트로트 삼촌이라며 달려왔다. 손빈아는 무릎을 굽혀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었다. 여러분이 웃어야 하동이 웃는 거예요. 새 바람개비가 잘 돌아가듯 여러분의 꿈도 멈추지 않고 빙글빙글 돌아가길 바래요. 그 모습을 바라보던 교장은 울컥해 명예군민이 아니라 진짜 하동의 아들이네요 라고 말했다. 명예군민 위촉식 당일 하동군청 주차장은 이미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로 작은 축제가 열렸다. 팬클럽 빛나는 별은 손수 만든 현수막을 들고 자리를 지켰다. 현수막에는 하동의 빛, 손빈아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다. 위촉식은 전통 다례로 시작해 섬진강물로 손을 씻는 의식을 거쳐 선서낭독으로 이어졌다. 저 가수 손빈아는 하동의 자연과 문화를 지키고 청년과 어르신이 함께 웃는 고향 만들기에 앞장설 것을 맹세합니다. 이 한 문장이 울려 퍼질 때 군민들은 눈시울을 훔쳤다. 위촉식 직후 하승철 군수는 다시 한번 깜짝 발표를 했다. 명예군민 손빈아 씨와 함께 하동 청춘음악제를 내년 봄벚꽃 만개 시기에 개최합니다. 기자들은 일제히 카메라를 들이대며 플래시를 터뜨렸다. 손빈아는 놀라움과 설렘이 뒤섞인 표정으로 군수를 바라봤다. 청춘음악제는 하동에서 태어난 신예 아티스트들과 전국의 재능 있는 청년들을 초청해 자연, 문화, 나눔을 테마로 만들 예정입니다. 손빈아 씨가 기획부터 무대 연출까지 주도하고 수익금은 전액 하동 인재양성 장학기금으로 쓰일 것입니다. 손빈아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고개를 끄덕였다. 팬들은 곧바로 SNS에 삽사인 하동 청춘음악제 삽사인 손빈아 프로듀서라는 해시태그를 띄웠다. 언론들은 이 소식을 고향 사랑기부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 칭했다.
지방재정 전문가들은 고향사랑기부제가 단순 기금 마련을 넘어 지역 문화 브랜드와 스타 마케팅을 결합하는 선례가 됐다고 평가했다. 한편 하동군청 홈페이지는 명예군민 뉴스 게시 하루 만에 조회수 30만 회를 돌파했고 고향사랑이음 사이트에는 전국 팬들의 하동 기부 행렬이 이어졌다. 서버는 폭주를 견디느라 잠시 느려졌고 하동농 특산물 답례품 주문량은 평소 대비 400% 급증했다. 그뿐만이 아니다. 손빈아는 명예군민임을 기념해 섬진강 푸른 달이라는 곡을 작곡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는 고향의 달빛이 제 음악의 영감이 된다. 이 곡 수익금을 전액 장학금으로 기탁해 꿈꾸는 후배들을 돕겠다고 밝혔다. 이를 들은 군수는 섬진강 달빛 축제라는 새로운 행사를 즉석에서 발표했다. 축제는 봄의 벚꽃, 여름의 녹음, 가을의 갈대, 겨울의 달밤까지 사계절 테마로 이어져 하동을 달빛 음악의 고장으로 만들겠다는 장대한 구상이다. 고향의 자랑이라는 헤드라인은 이제 손빈아 개인에게만 머물지 않는다. 기부금 650만 원이 씨앗이 되어 명예 군민 위촉과 청춘음악제, 인재양성 장학기금, 달빛축제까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다. 그 중심에 선 손빈아는 스스로를 노래하는 다리라고 칭한다. 제 다리는 가난했던 유년과 화려한 무대를 잇고 팬들의 사랑과 국민들의 희망을 잇습니다. 노래가 끝났다고 다리가 멈추면 안 되죠. 이제 전국 지자체마다 트로트와 국악의 별들을 찾으며 고향 사랑기부제를 문화행정과 엮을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하동군은 그 포문을 연 선구자이자 손빈아는 그 움직임의 첫 깃발이다. 하동의 밤하늘, 섬진강 위로 뜬 달빛은 어쩌면 오랫동안 기억될지도 모른다. 달빛은 조용하지만 그 아래 사람들의 마음을 촉촉이 적신다. 그리고 오늘 달빛은 오래전부터 흐르던 강물 위로 다시 한번 반짝인다. 그 빛은 하동군민의 눈물과 기쁨, 그리고 고향의 자랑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난 트로트 한 소절과 함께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퍼져나가고.